안녕하십니까, 폰단타입니다. 오늘은 또 영남대학교 교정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영남대학교 안에 메타콰시아 여기 길이고요. 여기 보면 입구에 이렇게 조형물이 하나 있는데 이걸 한번 살펴볼까요? 이거 보시면은 작품이 별공5라 해서 김승국 포항 호미곶 상생의 손 작가, 영남대학교 조형대학 교수, 2006년에 만들었네요. 포항 호미곶에 가면은 바다 그 물속에 그 상생의 손이라고 손 5개 이렇게 조형, 그게 유명하죠. 포항 호미곶의 어떤 대표적인 조형물이죠. 포항 호미곶을 나타내는. 여기 영남대학교 교수님이 그걸 또 만들었네요. 그리고 또 이 작품을 이렇게 만들었고. <clears throat> 오늘은 영남대학교 저기 연못 쪽에 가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기온이 어제보다는 좀 덜 높은 것 같네요. 좀 시원한 듯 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어떤 주가의 움직임들이라든가 주포의 의도가 너무 잘 보인다 하면서 이렇게 영상들을 올렸잖아요. 그런데 그게 어떤 후행성 영상들이 아니고 지금 보면은 그게 정확하게 지금 이렇게 맞아 떨어지고 있죠. 결과들이 어제도 엄청난 큰 수익을 올렸었고, 그렇게 제가 보는 눈이 정확해졌다는 겁니다. 정확해졌다는 거. 그것들이 어떤 뭐 결과가 나온 뒤에 제가 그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잘 보인다고 말한 뒤에도 지금 꾸준히 어떤 큰 수익들이 창출되고 있잖아요. 그렇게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보는 눈들이. 여기 이제 연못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요 앞에 봄에 여기서 찍었을 때는 여기 꽃잔디가 빨갛게 엄청 이쁘게 폈었는데, 이제 꽃은 다 졌네요. 꽃은 다 지고 이렇게 잔디만 있네요. 잔디만. 연못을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기에 여름에는 이런 꽃나무 같은 게 없어서 좀 보기는 좀 덜하네요. 여기 봄에 꽃이 피었을 때는, 벚꽃 같은 거 이래 폈을 때는 엄청 여기 보기 좋은데, 계절 따라 이렇게 또 변하는 모습들이 또 있으니까 또 이런 걸 또 즐기면 되겠죠. 날씨가 요즘 최근에 무더워지니까 또 지리산 계곡이 또 생각나고, 작년에 지리산 계곡 제가 많이 이래 찍어 올렸었죠. 주식은 있잖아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먼저 여러분 공부 있잖아요. 주식 공부 미친 듯이 하셔요. 미친 듯이. 이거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평생을 공부하잖아요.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떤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평생을. 그런데 이 주식 공부는 그만큼의 어떤 기간을 공부 안 해도 그 효과는 우리가 평생 공부한 거 이상으로 지금 어떤 나타나잖아요. 그 얼마나 이거 진짜 와 대단하고, 그죠? 엄청 좋잖아요. 이게 바로바로 나타나니까. 그리고 어떤 본인의 또 본인과 가족의 또 대대로 인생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불가능하지가 않은 거잖아요. 이게 충분히 누구나 가능한 거잖아요. 이게 주식 공부는 하면은 뭐 최근에 제 수익만 보더라도 엄청나잖아요. 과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이거 미친 듯이 공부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 정도면은 미친 듯이가 아니고 완전 죽었다 생각하고 자나깨나 공부를 하는 게 좋겠죠. 우와, 이 비단이 엄청 크네. 우와, 엄청 크다. 아, 여기서요 물이 좀 빠져서 그런가 이거 고기가 보이네. 여기 와서 고기 이렇게 큰 거 보는 거는 처음인 듯한데. 아, 저기 연꽃도 이제 피네요. 연꽃. 좀 있으면 또 연꽃이 피는 계절인 모양입니다. 연꽃도 피네요. 아, 너무 좋죠.
와, 와 하면서 황소개구리가 있는 모양입니다. 황소개구리 울음. 너무 좋죠. 새소리도 들리고. 여기서 고급 커피요, 고급 원두로서 원두 갈아서 여기서 고급 커피를 탁 내리면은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그렇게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커피. 이제 또 주식 얘기해 볼게요. 주식 공부 이거 미친 듯이 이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좋은 걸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뭐 나이 들어서 이 돈을 벌려면은 얼마나 고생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일자리 자체를 찾기도 어렵잖아요. 일자리 자체를 구하기도. 그래서 막 마지못해 아파트 경비라든가, 그죠? 용역업체 이런 거, 뭐 배달, 쿠팡 배달, 또 뭐 안 그러면은 대리운전, 어떤 만만하고 만만한 것들을 이렇게 구하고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제 돈을 벌기에는 엄청 힘들죠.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어떤 일을 통해서 벌려면. 근데 주식은 내가 원하는 곳 언제 어디서든 휴대폰만 터지면 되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돈 벌 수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주식은 있잖아요. 가장 제가 미친 듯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결과들이 나오니까 더 미친 듯이 공부를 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게 제가 공부를 하면 있잖아요. 하나하나 깨우치는 게 있어요. 하나하나 깨우치는 게. 그게 어떤 뭐 무조건 막 공부해가 오늘 한 개 깨우치고 이게 아니라 공부를 쭉 해오다 보면은, 주식 공부를 하나하나 파헤쳐 갖고 오다 보면은 한 번씩 그 깨우치는 포인트들이 나타난답니다. 한 번씩. 어떤 그죠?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하, 요거였구나, 이런 식으로 그 포인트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지금까지 해오던 거와는 다르게 최근에 매매 패턴이 종목을 선정하는 것도 그렇고 좀 바뀌었는데요. 그게 뭔가 하면은 최근에 제가 주식 공부를 해오다가 또 최근에 발견한 게 있어요. 발견한 게. 그게 뭔가 하면은 예전에는 그냥 단순히 어떤 차트, 어떤 모양, 어떤 캔들 이런 거, 뭐 움직임, 호가창 이런 것만 보고 했는데, 제가 요 앞전 영상에 최근부터 자꾸 이런 말 하죠. 주포의 심리를 꿰뚫어야 된다고. 주포의 심리, 주가는 주포의 심리에 따라 움직인다고. 그걸 알아냈다는 겁니다. 그걸 최근에 공부하면서, 아, 심리, 멘탈을 탈탈 털잖아요, 개미들을. 저도 멘탈이 탈탈 털릴 정도로 요 앞전에 좀 시간이 됐는데, 지났는데 어떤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렸거든요. 와, 기운이 쫙 빠지는 거예요. 멘탈이 진짜 쫙쫙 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 이래 공부하면서 느낀 게, 아, 이놈들은 개미의 멘탈을 탈탈 털리게 하기 위해서 주가를 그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그걸 제가 하나 발견했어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차트에 뭐 이평선하고 모양 같은 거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줄여 보면은 그런 게 어떤 그냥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변하듯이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런 모양은 어떤 그죠? 주포가 개미의 심리를 탈탈 털게 하기 위해서 움직이다 보니까 그렇게 그려진 거랍니다. 그렇게 그려진 거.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선정하고 이렇게 뭘 할 때는, 매매를 할 때는 그 차트를 보고 하시면 안 돼요. 그 트레이더들도 가죠. 어떤 유능한 트레이더들도, 최고의 트레이더들도 차트 모양만 봐갖고 매매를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맞습니다. 그게 저도 좀 모를 때는 이번에 어떤 심리를 발견하기, 심리 게임이다라는 걸 발견하기 전에는 차트의 어떤 모양 좋은 차트, 그림이 좋은 차트, 주포는 그림을 잘 그린다 막 이러면서 제가 영상을 찍기도 했잖아요. 예술가다 하면서. 그렇게 차트의 모양을 보고 앞을 예상해서 또 매매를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모양들이 후행성이에요. 주포가 어떤 개미의 심리를 탈탈 털기 위해서 주가를 움직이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거지. 그렇게 만들어진 게 또 앞으로 그렇게 만들어진다 하는 그런 보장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있잖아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심리 게임입니다. 심리 게임. 제가 최근에 공부하면서 그걸 발견해냈거든요. 그걸 심리 게임. 주식은 무조건 심리입니다. 심리. 쉽게 말해서 개미들이 모두가 심리가, 아, 여기서는 찐바닥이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렇지만 주포는 내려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심리, 개미의 심리를 주포는 훤히 꿰뚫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말 하죠. 야, 정말 주식 이거는 쉬운 게 아니다. 막 쉬운 듯 하다가도 멘탈을 탈탈 털어버리니까 정말 주식 이거 어렵네 하면서, 주식 절대 쉬운 거 아니다 하면서, 야, 이걸 내가 이렇게 어려운 걸 평생 해나갈 수가 있을까 하면서 막 어떤 두려움도 갖게 만들고, 그렇게 이 모든 게 주포의 의도된, 그죠? 주포의 심리란 거예요. 심리. 주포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주가를 움직여 버린다는 겁니다. 개미의 심리를 파악해서. 이해가시죠? 그래서 주식은 심리 게임입니다. 심리 게임. 그래서 주포가 어떤, 우리는 주포의 그 심리를 잘 파악하면은 앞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우리 보면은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독심술이라고 하죠. 독심술. 이래 어떤 상대의 심리를 읽는 걸. 그렇듯이 어떤 제가 최근에 공부하면서 주가의 이동, 이동 평균선의 모양, 뭐 차트 모양 이런 게 다 주포의 심리대로 만들어낸 그림이다라는 것을, 주포의 심리가 반영된 어떤 모양들이다. 이걸 알고 나서는 어떤 그 다음부터는 공부의 중점이 주포의 심리를 파악하는 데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 공부의 포인트는. 그래서 죽을 똥 살똥 눈만 뜨면 주포의 심리를 꿰뚫는 연습을, 파악하는 연습을, 의도를 파악하는 연습을 계속 집중해서 어떤, 그죠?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지금 어느 정도 어떤 주포의, 그죠, 심리를 꿰뚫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 지금. 그래서 주가의 방향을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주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겠구나 하는, 그죠? 주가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댓글에 어떤 분이 어떤 주식 매매 방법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 달라 하는데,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거 알면은 주식 게임 끝입니다. 주포의 심리 파악하면은 게임 끝입니다. 주식은 절대 돈 잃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돈 많이 땁니다. 잃을 수 없는 건 둘째치고. 지금 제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또 수익을 좀 못 보거나 이렇게 한다면은 그 심리 파악이 제도 그때는 좀 잘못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주포의 심리를. 아, 요거 곧 가겠는데 했는데 뭐 주포가 떨어준다 하면은 제 심리가 주포의 심리를 파악하는 게 좀 삔따 났는 거죠. 잘못된 거죠. 그렇듯이 지금 최근에는 그 심리를 파악하여 제가 어떤 1차적으로 그 심리를 파악한 다음에 어떤 주가를 보는 겁니다. 이제 아, 주포 이놈들이 어떻게 어떻게 주가의 방향을 그리겠구나 하고 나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이제 <coughs> 우리가 그날에 당일에 호가창을 본다든가 캔들의 모양을 본다든가 차트를 본다든가 어떤 주가의 흐름을 본다든가 이렇게 어떤 뉴스나 재료를 본다든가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는 심리를 먼저 파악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을 이제 당일에 하나하나 이렇게 또 검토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심리가 다 보입니다. 그게 보이면서 빠르게는 오늘 보일 수도 있고, 앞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그게 2, 3일 뒤에 그게 어떤 또 보일 수도 있고 한 달 뒤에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 어떤 주가가 있는 위치에 따라. 예를 들어 뭐 최고점에 있으면은 그때는 주포가 심리가 당연히 어떤 내리는 타이밍이다 하면 최고점에서 내리는데 1년, 2년도 내릴 수도 있잖아요. 어떤 그런 걸 주포의 심리를 봤다면은, 파악했다면은 어떤 당일 당일 주가를 보면은 계속 빠지는 게 보이는 거죠. 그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응은 당연히 어떤 우리가 물을 타면 안 되는 겁니다. 물을 타면은 전량 손절을 안 하는 이상은 비중이 오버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포의 심리를 보고 대응을 해 나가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키포인트는 모든 것은 주포의 심리에 달려있다 하는 거. 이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말해달라 하면 힘들어요. 내가 요 앞전에 영상에서 말했잖아요. 엄마가 어린애의 어떤 울음소리만 들어도 알 수가 있다듯이 그걸 어떻게 말해달라 하면 힘들다니까요. 그런 게. 그럼 자연스럽게 말 그대로 제가 말했듯이 공부를 계속 파고들어서 하면은 그게 자기도 모르게 본인에게 들어온답니다. 그런 어떤 심리를 파악하는 능력들이 계속 하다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운동신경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운동신경이 둔한 사람들은 운동을 하면은 뭐 누가 운동을 해도 잘 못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운동신경이 아주 뛰어난 사람은 거기서 어떤 운동 기술을 안 배우더라도 상대편이 하는 동작만 보더라도 자기가 바로 습득해서 그 운동이 나오잖아요. 그 기량이 나오잖아요. 그렇듯이 어떤 그죠? 자꾸 공부를 하라고 하는데 제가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알게 모르게 그러한 감각들이 자기 몸에 배인다는 겁니다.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손 놓잖아요. 예를 들어 막 뭐 주말이라든가 휴일이라든가 머리가 아파 아예 며칠 그냥 주식을 담쌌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주식 매매를 한 달 정도 쉬었더니 감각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 감각이라는 거, 감각이 공부를 계속해 나가야지 자기 몸에 자꾸 들어오고 쌓이고 이게 날로 날로 발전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한 감각들이. 안 그러면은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다가 잘 벌다가도 한두 달 쉬었더니 리듬이 깨져 갖고 손실이 나네 이렇게 해갖고 매매 패턴이 깨져 가지고 어떤 그런 말들 많이 접하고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요. 이렇듯이 그 감각이 계속 계속 발전을 하도록 공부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게 어떤 말로 설명하기가 힘들죠, 이런 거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열심히 하시라. 이렇게 또 오늘 또 성투하시고 또 이따가 매매가 끝나고 또 수익이 난다면은 또 인정을 하고, 아니면은 오늘의 영상은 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성투하시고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